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만두민 저장소의 만두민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로 마인크래프트 LAN서버 LAN 랜 서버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LAN서버는 유저들에게 많이 애용됩니다. 왜냐면 이거 버킷이랑 플러그인 필요 없이 서버를 단 버튼 한 번으로 열 수 있는 그런 기능이기 때문이죠. 이 기능은 대규모 서버나 커뮤니티 서버, 그런 서버를 여는 사람들에게는 사용되지 않지만 즉석으로 빨리 열어서 친구들이랑 같이 플레이할 때는 진짜 많이 쓰이는 기능입니다. 왜냐면 버킷이 필요 없으니까 시간이 안 들잖아요. 서버 여는데 솔직히 말해서 시간이 많이 걸리죠. 예, 버킷 다운받아야 하고 플러그인 적용해야 하고 서버 환경 설정해야 하고, 하지만 이 LAN 서버는 그런 게 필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서버를 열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한 기능이죠. 한번 제가 이걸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일단 마인크래프트를 실행시켜줘야 합니다. 자, 마인크래프트 실행시켜주고, 자, 플레이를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마인크래프트를 실행시켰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싱글 플레이에 들어가주세요. 왜 싱글 플레이에 들어가냐? 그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싱글 플레이 들어가서, 자, 새로운 맵을 만들어주거나 자신이 원하는 맵에 들어가주세요. 들어가주시고, 자, 여기서 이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자, 이 맵에서 나는 친구들이랑 같이 랜 서버를 플레이하고 싶다. 그러면 ESC 키를 눌러서, 자, 바로 보이죠? 여기 LAN서버 열기, 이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자, 잠깐! 그 전에 우리가 설치해줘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하마치입니다. 하마치를 왜 설치하냐? 자, 우리가 친구랑 만나서 놀 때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친구야, 너네 집에서 만날래? 아니면 카페에서 만날래? 놀이터에서 만날래? 이런 식으로 친구랑 어떤 활동을 하려면 같은 장소에 있어야 됩니다. 그거랑 비슷하게 마인크래프트 랜 서버에도 같은 네트워크에 접속되어 있어야 LAN서버에 접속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네트워크에 접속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그램은 대표적으로 하마치가 있는데, 이 하마치를 설치해 주려고 합니다. 하마치라고 검색합니다. 검색하면 이렇게 여러 개가 뜹니다. 여러 글이 뜨는데 이런 건 설치해 주지 마시고, 자, 물론 무시하는 건 아닌데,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혹시 몰라 바이러스가 있을 수 있으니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서 다운을 받아줍니다. 자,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download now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눌러서 다운로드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설치를 하셨다면 하마치를 처음 실행하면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 자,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누르라고 뜨네. 뜨네. 뭐야 이거? 로그인 하라는 거야?
자, 로그인은 지금 필요 없는 것 같고, 자, 이렇게 오케이 뜨네요. 하마치를 계속 사용하려면 가입이나 로그인을 하십시오. 이렇게 뜨네요. 그건 필요 없고, 자, 여기서 이제 몇 개를 봅시다. 시스템에 보면 기본 설정이 있어요. 여기서 자신의 닉네임 같은 걸 설정할 수 있고, 자, 네트워크 만들기. 자, 새 네트워크 만들기. 이게 중요합니다. 이걸 만들어 주세요. 자, 새 네트워크 만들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아이디, 암호 확인 막 이렇게 뜹니다. 자, 저는 만두민이라는 네트워크를 이렇게 아이디로 지정하고 암호를 123으로 할게요. 123 123. 자, 만들기 눌러주세요. 아, 뭐야. 아, 네트워크 이름은 내자에서 만두민입니다 으로 할게요. 자, 만들기 하면 뭐야. 아, 또 로그인 해야 해 이거. 이런 식으로 가입하면 돼요. 자, 이제 아까처럼 새 네트워크 만들기 만두민입니다. 123 123 이렇게 암호랑 아이디를 설정해 줬습니다. 만들기를 눌러주시고, 그럼 이렇게 새 네트워크가 생깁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하냐. 그 친구에게 하마치를 깔라고 하세요. 그 다음 기존 네트워크 가입. 여기서 방금 내가 만들었던 네트워크 아이디 만두민입니다. 그리고 암호 123 그런 식으로 네트워크랑 암호를 입력해서 이 네트워크에 가입하라고 하세요. 그러면 LAN서버에 접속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LAN서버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마인크래프트입니다. 자, LAN서버 열기. 바로 여기 버튼이 있죠. 이걸 눌러서 치트 허용하려면 하고, 뭐 안 하려면 안 하고. 자, 바로 랜 세계 시작. 버튼 두 번만 누르면 바로 서버를 열 수 있어. 얼마나 좋아. 자, 이렇게 하면, 자, 이제 집중하세요. 채팅창을 보시면 자, 로컬 게임이 포트 땡땡땡땡땡에서 열렸습니다 라고 뜰 겁니다. 이 주소는 랜덤입니다. 랜덤. 이 5개의 숫자는 랜덤이고요. 이걸 기억해 주세요. 자, 이걸 기억해 주시고, 자, 기억해 주세요. 서버 주소를 이제 만들어야 합니다. 서버 주소. 자, 여기 보시면 여기 25.13.57.77 이게 있습니다. 이걸 우클릭해서 IPv4 주소 복사, 이걸 클릭해 주세요. 클릭해 주신 다음에 메모장을 열어주시고, 메모장 헷갈리지 않게 메모장을 열어줄게요. 헷갈리지 않게. 자, 붙여넣기 해주세요. 자, 그 다음 방금 채팅창에서 봤던 숫자 5자리, 자, 그걸 이렇게 땡 땡땡 이거 한번 쳐주시고, 54702. 저는 이거네요. 포트가. 자, 이게 바로 이 LAN서버의 주소가 되는 것입니다. 이걸 친구한테 알려줘서 이 서버를 서버 연결에 쳐서 들어오라고 하면 됩니다. 그러면 LAN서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제가 하는 방법대로 하셨다면 LAN서버를 문제없이 잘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LAN서버 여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상으로 만두민의 서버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